성경으로 풀어보는 일터신학 사 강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일하라. 레위기에서 신명기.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인 두 계명을 예수님이 율법사와 대화하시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내용 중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시는 말씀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시는 말씀, 신명기와 레위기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에서는 사랑하며 거룩하게 일하라 하는 이야기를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레위기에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오 대 제사는 각각 특징이 있는 제사들을 보여줍니다. 번제는 제물을 다 불태우는 제사인데 하나님 자신의 희생을 가르쳐주는 제사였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제물이 되시고 또한 대제사장으로 희생하심을 상징합니다. 가루를 태워드리는 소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헌신을 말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헌신하고 우리 삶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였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허는 평화와 화목을 가르치는 제사였습니다. 제물을 제사 드리는 사람은 물론이고 여러 사람을 초대해서 함께 나눠 먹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속죄제는 하나님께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를 해결해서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속건제는 어떤 제사일까요? 속건제의 건은 허물, 죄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속죄제하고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나아가서 이웃들과 바른 관계를 맺을 것을 가르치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중요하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하듯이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제사였습니다. 책임을 지고 보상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제사였습니다. 또한 절기도 사랑하며 거룩하게 일하라는 레위기의 주제를 잘 보여줍니다. 유월절과 무교절, 이것은 이스라엘이 애굽의 압제를 벗어나 구원받은 일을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바울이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고 교훈하는 대로 구원받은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실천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초실절은 무교절의 둘째 날, 이스라엘이 곡식에 낫을 대는 첫 번째 날입니다. 첫 수확한 보릿단을 제사장이 하나님께 흔들어 드리면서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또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 바로 초실절이었지요. 첫 열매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부활의 소망을 기대해야 하겠습니다. 초실절 후에 일곱 번의 안식일이 지난 다음 날 오십 일이 되는 날이 오순절입니다. 이때쯤에는 이제 보리추수 후에 밀추수가 마무리되는 때입니다. 곡식을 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과도 함께 나누는 사랑의 절기였습니다.
칠월 일일부터 십일까지가 나팔절부터 속죄일인데 나 때문에 상처받고 마음 아팠던 사람은 없는지 살펴봅니다. 찾아가서 용서를 구하고 화해를 위해 노력하고, 그리고 칠월 십일 속죄일에는 하나님과 관계된 죄를 회개했습니다. 초막절은 세 번째 추수감사라고 할 수 있는데요. 겨울 보리를 거두는 유월절과 초실절, 또 여름 보리와 밀을 거두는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은 올리브와 포도를 거두는 시기에 드려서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우리의 추석과 같은 큰 절기였습니다. 광야 생활을 기억하면서 초막을 짓고 생활하는 절기였습니다. 초막절에 메시아가 오신다는 유대인들의 믿음이 있는데 예수님이 초막절에 선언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기다리지만 우리는 다시 오실 재림주 예수님을 기대하는 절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레위기는 이웃사랑을 특별하게 강조합니다. 곡식 추수하는 농기구 콤바인이 있죠. 이 콤바인은 낙곡, 곡식이 떨어지는 거, 이걸 이제 방지하는 게 중요한 기술인데요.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추수할 때에는 긍휼 추수법을 실천해야 했습니다. 다 거두지 않습니다. 모퉁이는 아예 남겨둡니다. 베지 않고요. 그리고 떨어진 거 줍지 않고 한 번만 추수를 합니다. 다시 돌아가서 추수하지 않는 이런 긍휼 추수법을 실천해야 했습니다. 고아와 과부와 객들, 가난하고 힘든 사람들이 그 곡식을 먹을 수 있도록 이런 긍휼 추수법을 실천했습니다. 또 레위기 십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근거, 예수님 말씀하신 바로 그 이웃사랑의 근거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하겠는데요. 거기에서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럽니다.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해서 죄를 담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웃이 잘못했으면 견책하라. 견책이란 말은 꾸짖는다는 말이거든요. 이게 어떤 뜻일까요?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웃이 잘못을 했으면 솔직하게 꾸짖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의 죄에 동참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에 따른 사랑의 구체적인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안식년과 희년도 이 자원을 나누는 사랑을 실천하라는 중요한 계명입니다. 매 칠 년째 농사를 짓지 않고, 그리고 칠 년이 일곱 번 반복된 후에 오십 년째에는 더 크게 이런 사랑을 실천해야 했는데 대단한 믿음이 필요했죠. 칠 년째에 농사를 짓지 않으면 육 년째에 얻은 그 곡식을 가지고서 칠 년째 내내 먹고, 그리고 그 다음에 농사 지은 때까지 먹어야 하니까 한 삼 년치 수확을 거둘 수 있어야 했는데, 이런 믿음 가지고서 이런 희년의 원리를, 안식년의 원리를 실천해야 했습니다. 레위기에서 율법으로 주는 이 사랑하며 거룩을 실천하면서 일하라고 하는 중요한 명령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민수기에서는 광야에서 하나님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민수기 광야 생활을 잘 보여주는 것이 아침에 이제 구름 기둥의 움직임을 보는 것인데요. 아침에 성막 위에 있는 구름 기둥을 잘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 성막 위에 구름 기둥이 떠오르면 이제 진영을 옮겨서 떠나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구름이 움직이지 않으면 계속 그곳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그렇게 해야 했습니다. 매일 아침 구름의 움직임을 보면서 그날 옮겨가는지 머물러 있는지 결정되었습니다. 정말 힘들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우리 비즈니스 현장이 그렇죠. 오늘 우리 비즈니스 현장도 광야처럼 내일을 예측하기 힘든 그런 불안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정말 예측 불가능한 이런 일이, 불확실성, 이것이 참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는데요. 바로 우리의 비즈니스 현장을 광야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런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힘으로, 어떤 원동력으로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모세가 했던 기도에 주목해 봅니다. 모세가 아침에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이건 일종의 출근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제 일어나십시오. 이제 역사하십시오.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동을 하더라도 저녁에 다시 이제 머물러야 할 때 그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이건 일종의 퇴근 기도에 해당하는 것이죠. 이렇게 광야 출퇴근 기도를 모세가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 예측 불가능한 광야를 견딜 수 있었던 힘은 이렇게 하나님과의 친밀함이죠. 하나님 아침에 이제 일어나셨습니까? 이제 우리 위에 역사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녁에는 하나님 이제 돌아오셔서 주무시죠. 이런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가지고서 기도할 수 있었던 이런 이스라엘이 결국 광야에서 그 힘들고 어려운 예측 불가능한 상황을 견뎌낼 수 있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사랑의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선순위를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 하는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의 그 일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가나안 땅을 보고서 정탐하고서 열 명의 정탐은 두려웠습니다. 그들 앞에서 우리는 메뚜기에 불과하다. 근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고 하나님의 능력을 먼저 봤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우리의 먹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일목요연이란 말이 있는데요. 이 주안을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어떤 한 사물을 놓고서 두 눈을 동시에 뜨고 바라보는 그 시점하고 눈을 오른쪽 눈, 왼쪽 눈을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눈을 감고 바라보게 되면 두 눈을 다 떴을 때하고 똑같이 바라보이는 그쪽 눈이 주안, 주시력이라고 합니다. 이 주안이 괜히 주안이겠습니까? 이 주안은 주님을 바라보는 눈입니다. 제가 지금 억지를 좀 부리고 있는데 억지 속에 뭔가 교훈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수아 갈렙 외에 열 명의 정탐은 두 눈 다 뜨고 가나안을 바라봤습니다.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은 한쪽 눈만 가지고 가나안을 바라봤습니다. 한쪽 눈만 떠도 충분히 다 보였습니다. 그 땅이 얼마나 풍요한 땅인지 알 수 있었습니다. 여리고성은 요단강이 흘러넘칠 때에는 동방 종족들로부터 한 번도 침략당해서 무너진 적이 없습니다. 그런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그런 성인 줄 한쪽 눈만 뜨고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눈 다 떴던 열 명의 정탐은 보고 두려웠죠. 여호수아와 갈렙은 주 안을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봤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이미 내가 밟는 땅을 너희에게 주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믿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사람보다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는 사랑의 우선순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 갈렙에게 주어진 보상이라고 할까요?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일까요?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비즈니스 영역에서 차지할 우리의 땅이 있습니다. 우리의 영역, 우리의 일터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해야죠. 바로 이런 귀한 복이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 주기도문에 나오는 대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일터에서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의 비즈니스 그 영역, 우리가 차지하는 그 땅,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하게 될 때 우리의 영역이 넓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우리가 바로 배울 수 있습니다. 이제 신명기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계승하라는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쉐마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하십니다. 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하나님만 섬기라고 배타적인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바로 이렇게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을 주셨고 이 배타적인 관계 속의 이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이 계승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걸 우리가 옷에 달린 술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외투, 그 외투는 이제 정사각형 혹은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 구멍이 뚫려서 머리에 놓고 이렇게 뒤로 돌리는 바로 그런 옷인데, 그 네 귀에 술을 만들어 달라고 합니다. 이 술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민수기 말씀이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옷에 단 술을 보고 여호와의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방종하는 마음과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하십니다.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바로 이렇게 옷에 술을 다는 것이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해야 한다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기 위함이라 하는 것이죠. 바로 이렇게 말씀 이행을 통해서 그 사랑의 언약이 유지될 수 있었습니다. 또 모세는 신명기에서 일찌감치 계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광야 생활 초기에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낙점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말렉과 싸울 때 여호수아가 군대를 조직해 나가서 싸움하라고 하고, 그리고 산 위에 올라가서 아론과 훌이 이렇게 손을 받쳐주고 그리고 하루 종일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이때부터 이미 계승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라 아, 말씀하셨는데요. 아, 신명기 삼십사 장 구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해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했다 합니다. 모세가 유언을 하죠. 나는 못 가지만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너 가나안으로 들어갈 것이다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땅을 차지하게 하시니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호와가 앞서 가시리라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성과 자녀가 율법을 배워서 행하게 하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 앞에서 율법을 낭독하라고 합니다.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타국인을 모아 율법 말씀을 듣고 배우고 지켜 행하게 하라고 합니다. 말씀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이 듣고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게 하라고 합니다. 이런 모세의 유언을 통해서 백성과 자녀가 율법을 배워 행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가 알 수 있습니다. 광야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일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었습니다. 우리도 광야 비즈니스 현장에서 하나님 사랑을 우리가 일하며 세상에 보여주고 선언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